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이차전지 삼성로봇 똑똑하게 베팅해서 백억 벌기, 열 배 오를 회사 직접 찾는 방법이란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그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차전지 관련주와 삼성로봇 관련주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열심히 공부를 해서 만든 로봇 시장 동향 및 전망 관련 종목 리포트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차전지 관련된 시장 동향 및 시장 전망, 뜨겁게 지금 달아오르고 있는 리튬 시장 관련주, 폐배터리 관련주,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이차전지 소재 및 장비 관련주까지 전부 다 어, 리포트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자, 여기에 최근 급등하고 있는 네옴시티 관련주들 수혜주 총정리 리포트까지 전부 여러분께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것을 전부 자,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에서 쉽게 볼 수 있게 카톡으로 보내드리는데요. 아래 연락처로 삼성로봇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에서 시장 주도주로 지금 가고 있는 이 종목들 전부 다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열 배 오를 종목들을 많이 찾죠. 자, 그것을 바로 텐배거라고 합니다. 열 배의 수익률을 찾아서 어, 미래 먹거리를 찾아서 지금 열심히 또 어, 공부를 하고 찾고 있죠. 자, 그런데 이미 커진 시장들이 있어요. 그 전에 바이오라든지, 예, 또 최근에 이차전지 시장, 이차전지 시장은 이미 벌써 많이 커졌죠. 예, 그래서 지금 뭐 거의 피크를 치닫고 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앞으로 또 몇 년 안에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 그러한 미래 먹거리를 찾아야 된다. 그것이 바로 열 배 수익, 예, 진짜 열 배 오를 수 있는 그 수익을 찾는 것이 바로 로봇 관련주다, 이겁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로봇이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많이들 예측을 하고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뭡니까? 로봇 관련주들을 일일이 찾아보고 분류해서 여러분들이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유명한 자산운용사들이 우리보다도 훨씬 더 똑똑하고 공부 많이 하고 주식에 대해서 더 잘하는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이 자산운용사들이 알아서 만들어 놓는 이티에프를 바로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티에프 안에 뭐가 들었는지, 예, 이티에프 안에 무슨 종목이 들었는지를 까보면 로봇 관련주가 이런 것 등이 진짜 백이 로봇 관련주구나, 요것을 알 수가 있다 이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실질적인 방법을 제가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네이버를 딱 켜요. 그러면 여기에 여기 보면은 증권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증권. 증권이 있는데 이 증권을 딱 클릭을 합니다. 자, 요렇게 쭉 나오는데 위에 국내 증시라고 나옵니다. 국내 증시. 국내 증시를 딱 클릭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글씨가 이제 작아서 안 보일 수 있는데 요 조그만 글씨로 요 밑에 보면 이티에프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티에프. 요 이티에프 딱 클릭을 하면은 요렇게 이티에프들이 쫙 나옵니다. 그 중에서 국내 업종 테마라고 있습니다. 국내 업종 테마. 뭐 여기서 찾아도 되는데 좀 더 쉽게 빨리 찾기 위해서 국내 업종 테마라고 딱 클릭을 하면, 클릭을 하면은 여기 이제 업종별로 테마별로 묶여져 있습니다. 자, 먼저 지금 진짜 짱짱하게 잘 날아가고 있는 이차전지 테마, 이차전지 산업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차전지 테마라고 돼 있죠. 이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가 있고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이 있는데, 타이거는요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코덱스는 삼성자산운용에서 어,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둘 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입니다. 자, 여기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를 딱 눌러요. 그러면은 어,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뭘 보냐면은 이티에프 분석이라고 있습니다. 딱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티에프 미래자산운용, 어, 여기 보면은 운용사가 미래자산운용이라고 돼 있죠. 뭐 엄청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서 어, 주식을 하는 곳이겠죠. 자, 그러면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의 구성 요소는 뭐냐? 즉 구성 종목은 뭐냐? 이겁니다. 자, 근데 요거 먼저 보기 전에 딱 봐봐요. 여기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얘가 언제 상장을 했어요? 바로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이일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최소 그냥 이천십팔 년 구월 달에 만들었구나, 요 정도만 기억을 하고 있읍시다. 요게 나중에 중요한 단서가 되니까요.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이일이었구나. 자, 근데 그때 만들 때 어떤 종목들이 됐냐? 조금 내리면은 구성 종목이라고 나옵니다. 구성 종목. 그죠? 여기 보면은 포스코케미칼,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이제 물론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어, 이천십구 년도에는 없었고, 어, 그때는 엘지화학이었죠. 그러면 삼성 에스디아이, 엘엔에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자, 이런 종목들이 짱짱하게 지금 딱 보여 있는데, 벌써 이차전지 조금, 조금 아시는 분은 이 종목만 들어도 이야, 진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인데 진짜네. 딱 이게 생각이 나죠. 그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들의 보면은 자, 포스코케미칼, 또 삼성 에스디아이, 엘엔에프, 어, 에코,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코프로 비엠, 자, 에코프로, 자, 이런 종목들을 실제 차트를 한번 보면서 얼마큼 올라갔는지, 예, 진짜 열 배가 갔는지 한번 봅시다. 자, 포스코케미칼 차트입니다. 자, 이거 포스코케미칼을 보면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면 이게 월봉이에요. 월봉. 예. 자, 이천십팔 년 구월 달이라고 하니까 이천십팔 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구월 달이면 언제? 여기 되겠네요. 그죠? 구, 십, 십일, 아, 구월 달이 여기네요. 예. 구월 달. 자, 이때, 이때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그죠? 그러니까 구월 달이면 요때예요. 요때. 자, 그리고 나서 이 포스코케미칼은 어떻게 됩니까? 이티에프가 구성되고 나서 한번 눌림이 오죠. 자, 이렇게 눌림이 오고 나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이는데 이때, 그렇다면 이때 가격이 대략 얼마대냐? 바로 오만 원대입니다. 오만 원 이하입니다. 예, 많이 내려갔을 때는 한 이만 원대까지도 어, 주가가 조정이 나왔던 적도 있어요. 자, 그러면 오만 원 이하에서부터 최근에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이십삼만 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부분이었다면 이 눌림에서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삼만 원 이하에서 매수가 됐을 거고, 어, 그렇다면은 정말로 열 배 가까이 올라갔죠. 자, 삼성 에스디아이를 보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천십팔 년도 때, 예, 얼마였느냐? 어, 대략 보면은 한 이십만 원대 초반입니다. 예, 이십만 원대. 이십만 원짜리가 불과 삼, 사 년 만에 얼마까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팔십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자, 이십만 원짜리가 팔십만 원까지. 그쵸? 정말 따따따따 따따블이 나오죠. 자, 그리고 엘지화학. 자, 엘지화학이 이천십팔 년도 때 얼마였습니까? 여기 보이시죠? 이천십팔 년도가 여기입니다. 자, 이때 엘지화학이 약 한 삼십만 원대 초반입니다. 이게 얼마까지 갑니까? 백만 원이 넘어갑니다. 백만 원이. 이렇다니까요. 자, 그리고 엘엔에프를 봅시다. 엘엔에프는 얼마입니까? 예, 이천십팔 년 당시에 약 삼만 원대입니다. 삼만 원짜리가 조정이 나왔을 때 한 이만 오천 원까지 조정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이십칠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정말로 열 배가 나오죠. 자, 바로 이겁니다. 예, 신성장 동력, 바로 미래 먹거리를 찾아서 올라가는 종목들은 이렇게 열 배가 나옵니다. 에코프로입니다. 양극재에 또, 어, 끝내주는 종목 에코프로도 이천십팔 년도 때 얼마였습니까? 여기입니다. 이때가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짜리가 네, 십오만 원까지 날아갑니다. 그리고 또 조정이 나왔을 때도, 어, 요때가 만 오천 원대였죠. 정말로, 예, 열 배의, 열 배의 상승력이 나옵니다. 자, 바로 이렇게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해야 될지, 예, 여기서 한번 직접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에프에서 이제 국내 업종 테마로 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 찾아보면은 뭐가 있어요? 예, 코덱스 K-로봇 액티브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 바로 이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삼성운용사에서, 삼성운용사에서, 삼성자산운용사죠. 삼성자산운용에서 코덱스 K-로봇 이티에프를 상장했다. K로봇하고 그 다음에 친환경, 이렇게 이티에프 두 종을 상장을 얼마 전에 했습니다. 이제 시작되는 이 로봇 관련주에 드디어 이티에프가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삼성자산운용에서 운영하는 것은 코덱스가 앞에 붙습니다. 코덱스. 그래서 코덱스 K-로봇 액티브 이티에프다 이겁니다. 어, 그런데 이게 이제 왜 이렇게 유명해지냐? 자, 지금 보시면 어, 오늘 뉴스에도 나왔습니다. 지금 이 로봇 공무원, 어, 로봇관 공무원을 주무관이라고 하는데, 예, 이 주무관을 로봇과 주무관을 합쳐서 로봇관이다. 이렇게 하면서 서울시 일 호 로봇 공무원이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 자, 이 삼성전자 부회장 가정 내 일 인 일 로봇 시대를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삼성전자가 이제 로봇 사업에 본격적으로, 어, 시동을 걸고 드디어 상용화 준비가 다 되고 있다. 지금 보면은, 예, 삼성전자는 지금 보면은 삼성전자는 로봇 사업을 유망 성장 사업으로 보고 투자와 연구 개발에 집중하고 있다. 지속적인 기술 연구와 개발을 통해 지능형 로봇을 조기 제품화하여 인간의 경험과 능력을 확장하고 국가 경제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지금 이 로봇 산업이요, 지금 보시면은 바로 이 차 전지와 더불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완전 꽃이다. 이천삼십 년 천육백 달러 규모로 연평균 이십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자, 인구 고령화와 삶의 편의성 향상으로 로봇 산업의 발전은 더욱 빠르게 진행될 것이다 라고선 전 세계가 지금 로봇 관련된 로봇 산업에 특히 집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삼성운용에서 하는 코덱스 K로봇은 과연 어떤 종목들로 구성이 되는지 우리는 이것을 밝히면 된다. 요것을 딱 까보자 이겁니다. 그 까는 방법을 제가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코덱스 K로봇 액티브에 들어왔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내리면은 뭐가 있다 그랬어요? 예, 이티에프 분석이 있죠? 그럼 요 이티에프 분석을 딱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요게 이제 자세하게 나와요. 여러분 한번 뭐 읽어보실 거 있으면 읽어보시는데, 자, 여기 봐봐요. 최초 상장일이 딱 나오죠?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 얼마 전이죠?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이 만들었겠습니까? 그죠? 자, 그렇다면은 얘네들이 딱 어떤 종목을 갖고 있느냐 딱 봅니다. 보니까 삼성전자, 엘지전자, 엘지이노텍, 두산, 네이버, 로보티즈, 현대차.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떤 종목들을 봐야 합니까? 바로 삼성전자, 지금도 전부 삼성전자에서 어, 웨어러블 로봇 만들고 있죠. 그런데 삼성전자도 삼성전자지만은 우리는 여기서 뭘 봐야 돼요? 진짜 로봇 관련주들, 예, 요 종목들을 봐야겠죠. 그게 바로 뭐가 여기 딱 나오는 게 뭐예요? 로보티즈. 어, 여기 나오네요. 그죠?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나오죠. 그 다음에 유일 로보틱스, 에브리봇, 예, 현대오토에버 딱 나옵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은 비중이 너무 작은 거 말고요. 예, 그래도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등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자, 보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로보티즈, 현대오토에버 요 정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을 어떻게 공략을 할 것인가, 요걸 딱 보면 돼요. 자, 이제 로보티즈가 이제 나왔어요. 예, 하, 뭐 분석이 필요 있나요? 얘네가 얼마나 똑똑하게 생각해서 만들어 놨겠습니까? 자, 로보티즈의 일봉인데, 자, 여기서 로보티즈는 제가 어, 지난주에도 어, 영상에서 말씀드린 종목인데, 오유, 제법 올라가고 있네요 벌써. 네, 자, 요것을 저점을 딱 잡는 방법을 지금부터 예, 기술적 분석을 가르쳐 드립니다. 이런 거는 사실 누구도 잘 안 가르쳐 주는 어, 그런 건데 저는 뭐 다 가르쳐 드립니다. 자, 보세요. 어떻게 하느냐면은요. 자, 요 차트에서요. 여기서 가격 지표로 들어갑니다. 오늘은 전부 아, 진짜 완전 떠먹여주는, 완전 공부를 하기 위한 어, 그런 방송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가격 지표라고 있어요. 가격 지표. 요거를 딱 클릭을 해요. 여기 보면은 envelope라고 있습니다. Envelope. 여기 보이죠? Envelope. 요 envelope를 클릭을 또 딱 해요. 이렇게 envelope 선이 생기죠. 요걸 이제 더블 클릭을 하면은 envelope 창이 딱 뜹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뭐라고, 뭐라 썼냐면은 이백사십에 이십. 이게 무슨 뜻인 줄 아세요? 그래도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하는 건 좋지만 뜻을 알고 해야지. 여러분, 주식을 살 때 가장 싸게, 야, 여긴 정말 싸다 라고 하는 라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면은 그게 맞는 거예요. 잘 봐요. 이백사십이라는 선은요, 뭐냐면은 일 년 동안에 그 주식의 평균값, 일 년 평균값을, 어, 평균값을 선으로, 어, 이평선으로 나타낸 것이 바로 이백사십 일 선입니다. 그럼 이백사십 일 선이 아, 일 년 평균값이구나, 요거예요. 그래서 일 년 평균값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떨어져요. 평균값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떨어지면은 그때부터 슬슬 바닥의 징후입니다. 아셨죠? 예, 이런 얘기는 어디서도 못 들어보셨을 텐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딱 생각해도 평균값에서 고가, 고점에서 이십 퍼센트 떨어지는 것도 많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평균값, 그것도 일 년 평균값.
일 년 평균 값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가 떨어지면은 오, 진짜 많이 떨어졌는데, 예, 거의 웬만큼 나쁜 주식이 아니면은, 어, 바닥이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쵸? 자, 바로 그것을 차트에다가 딱 표시를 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럼 요대로 해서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라인 설정으로 들어가서요. 라인 설정으로 들어가서 다른 거 다 빼버려요. 위에 중심선, 저항선 빼고 밑에 지지선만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지지선 색깔을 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색깔로 하세요. 자, 여기다 이제 파란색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파란색을 놓고 여러분께 잘 눈에 확 들어오게 보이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좀 너비를 좀 굵게 칠 포인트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뭐 한 삼 포인트나 이 포인트 정도로 보시면 좋겠어요. 자, 이제 칠 포인트로 놓고 딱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입니다. 이 파란 선이 일 년 평균 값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가 빠진 가격 라인이에요. 그럼 여기다 이제 하나만 더 설치를 해볼게요. 일 년 말고요. 육 개월, 백이십, 육 개월에서 한 이십 퍼센트가 떨어진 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요거는 빨간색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조금 공격적인 분은 육 개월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빠진, 예, 빨간 선에서부터 잡아 들어가는 거예요. 빨간 선과 파란 선에서 분할 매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빨간 선에서 한번 사고 더 떨어지면은 파란 선에서 한번 사고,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놓치지 않고 다 잡아드릴 수 있겠죠. 바로 로보티즈도 딱 보니까 어때요? 육 개월짜리 선에만 와서 딱 오니까 어때요? 거기가 최저점이었죠. 그리고선 예, 아주 멋지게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고, 자, 그전에도 지난번에 이 급등이 어마어마한 급등이 나왔을 텐데 이때도 봐봐요. 이때도 쭉 주가가 쭉 떨어지다가, 그죠? 떨어지다가 여기, 여기 보니까 빨간 선, 파란 선 다 맞죠? 여기 딱 맞으니까 그때부터 어때요? 정말 슈퍼 급등이 나오죠. 어, 이때 가격이 만 원이었어요. 만 원짜리가 삼만 칠천 원까지 올라갑니다. 대단하죠? 자, 로보티즈, 어, 이티에프에서 삼성자산운용에서 딱 찍어서 말씀드린 로보티즈가 바로 이제 여러분들은, 어, 아, 얘가 나중에 여기 한번 오면은, 여기 한번, 어, 빨간 선, 파란 선 여기 오면은 찍어가지고 나도 열 배를 먹어가지고 한 백억을 벌어보자. 딱 이렇게 할 수 있는 이 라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여기 보시면은 이 빨간 선에 거의 이제 이렇게 와요. 그죠? 근데 근처까지 이렇게 한 번씩 옵니다. 자, 이렇게 근처까지 올, 왔을 때가 어때요? 항상 보면은 저점이었죠. 그리고 나서 주가는 계속해서 아주 멋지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나중에라도 또 한번 조정이 나오게 됐을 때, 예, 그때 여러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최저점에 잡는 방법을 이제 알기 때문에 종목은 이미 내가 분석을 안 해도 하, 내가 머리 아프게 분석 안 해도, 그죠? 그리고 또 내가 분석한다는 게 꼭 맞을 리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똑똑하게 하자고요. 똑똑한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삼성자산운용에서 해놓은 요 종목들을 딱 보면 내가 분석하는 것보다 훨씬 더 똑똑하게 예, 해놨다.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종목을 나는 어디서 사느냐? 예, 이 기술적 어, 분석. 예, 제가 또 여러분께 기법 아닌 기법을 하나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기 라인에서 매수를 한다면 또 한번 멋진 템버거를 여러분들도 먹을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진짜 똑똑하게 예, 종목을 찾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또 한번 어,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 저처럼 한번 분석을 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또 공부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께 이 로봇 시장 동향 및 전망 관련된 종목들 어, 리포트까지 전부 총망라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에 또 요즘 뜨고 있는 네옴시티 관련주 수혜주 총정리된 리포트와 이차전지 시장 전망 및 동향, 그 다음에 뭐 리튬, 그 다음에 폐배터리, 이차전지 소재 장비주, 그 다음에 전고체 배터리 관련 종목까지 싹 다 리포트를 만들어서 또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 아래 연락처로요. 오늘은 삼성 로봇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 로봇이라고 문자에 써서 아래 연락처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강의 여러분들이 꼭 공부하시고 종목 찾으시는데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